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 수비수 에릭 다이어가 유로 2024 잉글랜드 대표팀 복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릭 다이어는 최근 자신의 경기력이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이끌고 있는 잉글랜드 대표팀 명단에 올라갈 만큼 좋다고 믿고 있습니다. 대표팀 경력이 있는 다이어는 A매치 49경기에 출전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 월드컵 이후 국가대표팀에 출전한 적이 없으며 마지막 16강 세네갈전에서는 후보로 출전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달라졌죠. 에릭 다이어는 자신의 경기력이 유로 2024 대표팀 명단에 포함될 만큼 충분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다이어는 토트넘 홋스퍼에서 함께했던 동료 해리케인과 함께 분데스리가의 거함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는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의해 불필요한 선수로 간주되기도 했죠. 결국 다이어는 토트넘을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다이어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주전 자리를 잡았고 현재는 토마스 투헬 감독의 지도 아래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어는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세계 최고의 중앙 수비수들과 경쟁해야 했습니다. 이에 대해 다이어는 월드컵 이후로 나는 내 경기력에 아무런 저하가 없었다고 말할 수 있다. 나는 2021년 콘테 감독이 토트넘을 지휘하기 시작한 이후로 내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것을 지금까지 이어나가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이어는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49경기 출전을 했는데 이번 여름에 열리는 유로 2024 대회에서 이 숫자를 늘리고자 합니다. 다이어는 사람들은 나를 37살인 것으로 생각하지만 나는 30살이고 내 최고의 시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아마도 이번 대회가 내 최고의 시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잉글랜드 대표팀의 일원이 되고 싶으며 나는 그 수준의 선수라고 믿는다 라고 했습니다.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다이어가 대표팀까지 갈 수가 있을까요? 최근 잉글랜드 대표팀에는 존 스톤스, 에즈리 콘사, 루이스 덩크, 조 고메스 같은 센터백 자원들이 차출됐습니다. 다이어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대표팀에도 충분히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이어를 유로 2024에서 볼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